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 사순절 열일곱째 날입니다. 우리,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으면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하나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 아이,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하게 하거든 찍어내어 버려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 빼어 내어버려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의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천국은 하나 아이들과 같이 자기가 무엇이든지 많이 가지고 있다, 높여, 높여져 있다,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하는 자들보다는 아이와 같이 순전하고 어, 아무것도 없다고 여기는 그, 그들이 하늘의 주인이며 하늘에서 높은 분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우리들도 어, 낮아진 마음으로 또 천국을 바라보며 섬기고, 섬기고 낮아져서 서로가 화합하고 어, 사랑하는 그런 낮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